여러분 안녕! 오늘도 댕댕이의 댕댕입니다. 식단을 맨날 올리다가 이 틈을 타서 돌아온 컨텐츠는 바로 짜라란! 저의 새로운 휴대폰, 뭐라 해야 되지? 오픈식? 뭐죠 이거? 아, 언박싱 영상을 찍기 위해서 왔습니다. 투명 폰 케이스도 샀고 필름도 사야 되는데 필름은 아직 안 샀어요. 아, 이 테이프를 떼주도록 할게요. 이야! 제가 이거를 집으로 배송시켜가지고 도착한 지는 한참 됐는데 제가 보지를 못했었어요. 그래서 드디어 뜯습니다. 여러분, 핑크색 샀어요. 정말 딱 휴대폰만 <laughs> 있죠. 짜잔, 짠. 뜯어보도록 할게요. 슉! 나온다. 보이세요? 와, 진짜 너무 예쁘다. 너무 예뻐. 이 색감이 잘 안 담기거든요, 지금. 이 색감이, 진짜 이 옆색이 진짜 연핑크 그 자체고, 이것도 너무 예쁜 연핑크인데 색깔이 안 담기네요. 그러면 여기를 쓱. <laughs> 행복하다, 행복해. 애플. 지금 화면에서 비치는 제 휴대폰 <laughs> 보이시죠? 저거는 엑설 코랄색입니다. 고1 겨울방학 때부터 썼던. Hello. 안녕하세요. 그러면 상세컷 보러 가시죠.
I think of you every day, every day, And I miss you everywhere, everywhere.